오늘 노벨 화학상을 위해서 장홍제 교수님 나오셨는데 이거 보니까 2022년 노벨 화학상 해설을 하시러 안될과학에 처음 등장을 하셨죠.
네네.
그렇다면 딱 1년 만이네요. 벌써 처음 나온 지.
그러게요. 작년 영상이랑 외모가 많이 달라졌네요. <laughs>
인사할 시간도 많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느리지만 쿨한 과학.
랩미팅입니다. 반갑습니다, 교수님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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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2023년 노벨 화학상에 대해 설명을 해볼 건데, 양자점이라는 걸 만들었다. 그래서 제목 자체가 굉장히 간결하게 양자점의 발견과 합성 때문에 줬다라고 단호하게 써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리고 세 분이 받으셨는데 왼쪽부터 저분 성함 읽는 게 너무 어려워서 저분이 튀니지 쪽 혈통을 또 가지고 계세요.
네.
네.
오.
그래서 아랍 쪽 방송을 제가 찾아봤어요.
네.
노벨상 수상했을 때 그래 어떻게 읽나 봤더니 이제 문지 바웬디라고 읽는 게 프랑스식 발음으로 읽는 게 맞다고 하고요.
문지. 네.
그리고 두 번째 가운데가 이제 루이스 브루스라는 분이고 세 번째 알렉세이 에키모프라는 세 분이 받으셨습니다.
아.
양자점이란 무엇인가? 우리가 양자점을 독특하게 생각한 게 저게 이제 실제 노벨 수상자 발표 때 앞에 놓고 발표를 보여주면서 했거든요.
맞아요.
근데 보통은 우리가 물질이 다르면 성질이 다를 것이다라는 건 상식적으로 압니다.
그렇죠.
뭐 철이라든지 구리라든지 딱 봐도 색이 다르고 성질이 다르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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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모든 게 같은 물질로 되어 있으면서도 저 정도로 특성이 다르다라는 게 독특한 일이었어요.
색깔이, 와. 그러니까 빨간색도 나오고 노란색도 나오고 초록색, 파란색, 보라색에 가까운 저 색깔들이 다 같은 성분이라는 거죠.
네, 완벽하게 같은 물질인데 매우 미세하게 크기만 다른 것 때문에 저런 차이가 나온 거죠.
같은 물질. 어. 어.
원래대로라면 뭐 쇠 조각을 아무리 작게 자른다고 색이 바뀌진 않아요. 그냥 금속
네.
네.
조각이니까.
네.
근데 특정한 물질이기 때문에 저런 현상이 발생한 거고, 그럼 이게 한 종류여만 되는 것이냐 하다 보니까 그게 아니란 걸 알게 된 거죠.
어. 네. 아.
흔히 말하는 이제 양자라는 세계에서 일어난 일들을 본격적으로 쓰는 겁니다.
네. 네.
양자점이 무엇인가 라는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 우선 단어가 두 개가 합쳐져 있습니다.
그렇죠.
먼저 뒤에 있는 점이라는 것은 단순하게 차원을 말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우리는 작은 점을 이야기하지만 점이 실제로 점은 아니죠. 확대를 하면은 아주 작은 구형일 수도 있고 어떤 모양이니까.
네.
근데 그럼에도 다른 것과 비교했을 때 거의 점과 다를 바 없을 정도로 굉장히 작기 때문에,
네.
그렇죠.
물론 이 작다라는 건 물질을 기준으로 한 거지 물리학을 하시는 분들이 말하는 작다랑은 차원이 다르긴 해요.
네.
그래도 화학에서는 굉장히 작습니다.
네.
네.
근데 보통 이제 3차원, 2차원, 1차원, 0차원으로 가면서 우리가 0차원을 닷이라고 하는데, 근데 양자점이란 게 분명 연구가 된 거 꽤 됐잖아요.
네.
그럼 지금은 더 발전을 했을 거라는 거죠.
그렇죠. 네.
그럼 양자점 같은 특성을 갖는 막대기나 판이나 이런 건 없느냐?
그렇죠.
이런 것까지 지금은 만들어졌죠. 이제 양자라는 이야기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양자입니다. 근데 양자에 대해서도 여러 얘기가 있죠.
네.
뭐 양자 구속이니 아니면 뭐 요동이니 많은 게 있지만 우린 단순하게 양자 세계에서 나타날 수 있는 특징 중에 색이라는 거를 가장 큰 기준으로 삼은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저런 게 센스예요. 지금 퀀텀 보면 무지개 색깔로 표현을 하지 않았습니까? 하나하나 정성이 들어가 있는 슬라이드가 아닌가.
아.
예상치 못한 곳에서 칭찬이 들어오니까 <laughs> 당혹스럽긴 한데.
<laughs> 네.
<laughs> 네, 본격적으로 하자면 넘겨주시면 우리가 알아야 될 내용 3개를 정리해봤습니다.
네.
내용만 보면 복잡해 보여요. 첫
네.
네.
번째로는 양자화된 에너지 준위. 이것은 오동엽 박사님이 말씀하셨던 바로 그 내용이고요.
네.
두 번째로 도체와 부도체와 반도체. 뭔가 굉장히 익숙한 내용인데 요거를 알아야지만 우리가 1번에서 이어질 수가 있고,
네.
네.
마지막으로 도대체 왜 같은 물질인데 크기가 다른 것 때문에 색이 달라지느냐, 이거를 설명하는 가장 명확한 표현이 기초적으로는 상자 속 입자라고 배우게 되고,
네.
네.
우리가 원리적으로는 양자 구속 효과라는 굉장히 멋진 단어로 이 모든 걸 요약할 수가 있습니다.
아.
자, 이걸 하나씩 보자면요. 먼저 첫 번째 양자의 에너지 준위를 가장 작은 것부터 가볼게요.
네.
제일 작은 것은 원자입니다. 역시나 물질이
네.
그렇죠.
생기기 위해서는 원자의 종류가 굉장히 많고 또 동위원소라는 것처럼 이 핵이 뭘로 되어 있느냐 때문에 많이 바뀌지만, 우린 언제나 가장 간단한 걸 생각한다면 오른쪽에 보이는 수소 원자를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제일 심플하고 정말 우리가 원자라고 부를 수 있는 최소 단위가 바로 수소 원자죠.
음.
자, 그러면 이 수소 같은 경우에도 아까 봤을 땐 단순하게 중앙에 양성자 하나, 전자 하나만 있었지만 전자가 갈 수 있는 곳이 구분되어 있죠.
네.
전자가 갈 수 있는 껍질들을 쭉 나누는 건데, 수소 같은 경우에는 저 K라고 써있는 가장 안쪽에밖에 있을 수가 없습니다.
네.
안정한 상태에서는.
음.
그리고 점점점 원자가 커지면 커질수록 하나씩 하나씩 전자가 채워나가면서 바깥쪽 껍질을 채워나가는 거죠.
네.
그런데 이것만 보면 너무 복잡해 보이지만 우리가 알아야 될 건 밑에 보이는 저 선 스펙트럼이라고 불리는 저 모양입니다.
그렇죠.
네.
왜냐하면 양자화되어 있다. 한마디로 전자들이 갈 수 있는 혹은 위치할 수 있는 에너지의 레벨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게 연속적일 수가 없는 건데, 그 말은 이 간격이 정해져 있다면 그 간격에 해당하는 에너지에 해당하는 빛이라는 걸 집어넣든 빼든 우리가 사용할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로 바뀌게 돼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원자의 경우에는 비교적 간단한, 그림으로는 복잡해 보이지만 비교적 간단합니다.
네.
근데 우리가 보고 싶은 건 원자가 아니에요.
맞아요.
정말 거대한 물질까지 가고 싶은 거니까.
네.
자, 원자들이 모여서 만들어지는 게 뭘까요?
음.
분자.
그렇죠. 이제 분자로 가보겠습니다.
네.
분자 중에 우리랑 친숙한 이산화탄소가 있는데, 자, 이산화탄소의 오른쪽 보이는 게 아까 그 수소가 갖고 있는 에너지 같은 걸 이산화탄소에 대해 그려놓은 겁니다.
탄소. 아. 네.
특징만을 볼 겁니다. 이런 분자를 이루는 데서 제가 해석하는 방식은 일종의 자본론 같은 겁니다. 왜냐하면 원자들은 제각각 전자를 가지고 있는데
네.
네.
그게 일종의 자기 재산이에요.
그렇죠.
어.
저 보면은 가장 안쪽에 있던 아까 껍질, 수소는 하나
네.
네.
들어있었는데 저기는 일종의 내가 생활하기 위한 안전자본입니다.
네.
음.
저기는 쓰면 안 돼요.
오.
저기 있는 걸 내가 쓰는 순간 내 인생은 구렁텅이로 가는 겁니다.
<laughs>
네, 저건 남한테 주지도 않고 그냥 내가 살기 위해, 내가 이 원소를 잇기 위해 갖고 있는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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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그 바깥쪽에 초록색, 파란색으로 해놓은 것은
네.
네.
여유자금이에요. 이거를
오.
음.
쓸 수가 있어요. 그럼 쓰는 방식은 여러 개겠죠.
이야, 기가 막히네.
그쵸.
야, 이것을 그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구나.
뭐 돈으로 해석하는 게 제일 와닿기 때문에. <laughs>
생각해보니까 진짜 완벽하네요. 와.
어.
자, 그래서 지금 갖고 있던 거 보면 누구나 그렇지만 이 여유자금이 달라요.
네.
어.
탄소 같은 경우에는 4개의 전자를 맘대로 쓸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리고 산소는 6개를 쓸 수가 있고.
어.
근데 세상이 아름답기 위해서는 각자 8개를 공평하게 가지면 행복해집니다.
음.
그렇죠.
이게 옥텟 규칙이라고 불리는 거고, 8개를 만들기 위해서 얘네들이 공동 투자를 합니다.
네. 아.
와.
자, 같이 투자를 해서
<laughs>
네.
이거는 우리의 관계를 유지하는 데 쓰자.
어.
남는 거 어떡할 거냐? 그건 자기 거예요.
야, 이게 자본주의로 설명이 된다고?
네, 지금 제가 노란색, 파란색, 빨간색으로 네모를 쳐놨는데
와.
네.
보면 제일 밑에 있는 빨간색은 오른쪽으로 선이 산소, 옥시전한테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네.
쟤는 산소 거예요.
네.
다른 놈한테 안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산화탄소 구조에서 산소의 빨간색 점이 두 개, 두 개 찍혀 있죠.
어. 네.
아.
저건 산소가 혼자 가지고 있는 전자로 비공유 전자라 부릅니다.
음.
나는 공유하고도 이만큼이 남은 거야.
어.
이거는 완전 내 거.
네, 내 맘대로 써도 돼요.
어.
저런 걸 다른 애한테 일방적으로 우리가 배위결합이라는 걸 일방적으로 주면서 거래를 체결하기도 하고 또 다시 나갈 수도 있고 한 거죠.
어.
자, 그럼 파란색 네모에 있던 건 뭐냐? 저 파란색 네모에 있던 것들이 공유한 겁니다. 각자
어.
음.
공평하게 내놔서 탄소와 산소 사이 연결하는 선을 만드는, 결합을 만드는 데 쓰고 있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얘는 자기들이 가지고 왔으니까 만약에 저 분자가 깨져서 다시 탄소랑 수소가 되겠다?
야. 어.
저건 자기가 준 만큼 가지고 나갑니다. 자기 거기 때문에.
난 투자한 만큼 망할 것 같으면 이제 발 빼는 거야. CO2가 망할 것 같으면은 나는 다시 탄소로 돌아가는 거지.
그쵸?
어.
어.
자, 그리고 마지막 노란색에 있는 것도 역시나 오른쪽 산소에만 연결돼 있죠. 전
네.
네.
산소가 다른 주머니를 차고 있던 거예요. 원래 돈이 많았기 때문에 저것도 산소만 갔습니다.
어. 네.
그래서 우리는 이산화탄소 그릴 때 산소에만 비공유 전자쌍이라는 게 있고 탄소는 없는 걸로 그릴 수가 있고요.
네. 어.
이걸로 기본적인 분자 구조를 모두 다 예측하는 방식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게 분자를 이해하는 용도라고는 했지만 그럼 우리가 지금 양자점, 이 색이나 빛의 흡수로 볼 수 있는 건 뭐냐?
그렇네요. 네.
오른쪽 그림에서 위에 아래 화살표로 까맣게 그려진 게 전자를 표시한 건데
네.
네.
보면 전자가 가득 차 있는 혹은 일부만 있으면서 제일 높은 에너지가 있고 텅 비어 있지만 제일 낮은 게 있죠.
그렇죠. 네.
저기가 실질적인 거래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거의 거래소지, 거래소.
네.
어.
어.
왜냐면은 가장 바깥에서 낼 수 있는 것부터 내지 안쪽에서부터 꺼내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가장 높은 걸 호모, 낮은 걸 루모라고 말하고 저 두 개가 전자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경계선이다 해서 경계 오비탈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음. 음. 아. 아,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필요한 거는 어떤 상황이 됐을 때 전자는 HOMO라는 곳에서 LUMO로밖에 못 가요.
네.
네.
그리고 반대로 LUMO가 전자가 갔었다면 다시 그거를 내뱉는다면 HOMO로밖에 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LUMO에서 전자를 내뱉으면은 HOMO로밖에 올 수 없고, 만약
음.
HOMO에서 내뱉으면 튕겨 올라가서 LUMO로 가고, LUMO에서 내려놓으면 HOMO로 내려오고, 저 경계에서밖에 오락가락을 못하는 거죠.
튕겨 올라가서 LUMO로 가고 HOMO로 내려오는 거고, 그렇죠. 네.
그럼 저 경계의 간격이 얼마나 넓고 좁느냐에 따라서 물질의 색이 바뀝니다.
아.
자, 그렇게 나오는 게 아까 그림에서 보면 밑에 쪽에 여러 가지 금속들이 있는데 이
네.
네.
전이금속이라는 녀석들의 몇 가지를 대표적으로 나눈 건데요.
음.
쟤네들이 그 글씨가 좀 작지만 산화수가 써 있어요. 예를 들어 2 플러스라 써 있는 건 전자를 이미 두 개가 뺏긴 상태, 3 플러스는 세 개 뺏긴 상태.
아, 아. 네.
이미 상태가 다르기 때문에 내가 낼 수 있는 돈을 내려면 외부에서 더 큰 힘이 와야만 돼요.
네,
어.
없는데 수탈해 가니까.
중성 상태인데 지금 전자를 뺏겼기 때문에 플러스를 가지고 있는 거죠.
네.
세 개만큼 뺏겼기 때문에 3 플러스를 가지고 있는 거고.
네.
뺏겨서 부족한데 내가 뭔가를 해야 된다?
네.
그러면은 뭔가 외부에서 압력이 가해져야 됩니다.
어,
그게 보통 빛과 같은 에너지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게 분자에 대한 이야기였다면은 이제 분자로만 있는 게 아니라 좀 더 커져야지 우리가 말하는 물질이 됩니다.
네.
그 중에 약간 소금처럼 좀 덩어리가 된 것들을 결정이라 볼 수가 있고, 또 유기물 같은 게 쭉 길게 연결된 걸 고분자라고 부르고요.
네. 그렇죠.
벌크는 한국말도 벌크라고 쓰더라고요.
네.
저건 그냥 덩어리입니다.
음.
네.
예를 들어 뭐 쇳덩어리, 뭐 구리 덩어리 이런 것들.
네. 네.
음.
결국에 커지면 어떻게 되느냐? 가장 대표적인 예시로 분자가 점점 길어지는 고분자 형태가 되는 걸 가져왔는데, 이게 연결이 되면 되면 될수록 원자도 많고 전자도 많으니까 가질 수 있는 그 상태들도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네. 그렇죠.
그럼 이게 늘어나다 보면은 경계 오비탈이 줄어듭니다.
네.
그러면 이게 정말 정말 길어져 가지고 고분자가 되면 어떻게 되느냐?
음.
지금 저 칸을 채우는 선들이 계속 축적이 되니까
네.
음.
하나의 에너지라고 보기에는 애매한
어.
음.
너무나도 두꺼운 띠가 만들어집니다.
네.
그래서 얘네들 밴드라고 부르고요.
네.
아.
근데 아까 전에도 전자가 차있던 밑에가 HOMO였던 것처럼 전자가 들어있는 띠를 가전자대라 부르고, 얘네들이 전자를 잃어버리는, 결국 전자가 옮겨간 걸 우리는 전도되었다라고 말하죠.
음.
그래서 전도가 될 수 있는 밴드를 전도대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렇죠. 전도대라고 하는 거는 전류가 흐른다라는, 올라가면 흐를 수가 있는 거죠.
저기로 전자가 올라가면 흐를 수가 있어요. 다른 데로 가면서.
음.
네.
이게 태양광 발전의 원리이기도 하고 다 그 원리를 사용하고 있죠.
네.
그러면 이 밴드라는 것도 한 개밖에 없는 것이냐? 그럴 리가 없겠죠.
네.
어.
밴드도 여러 개가 있지만 언제나 우리가 궁금한 건 저 거래가 이루어지는 저기뿐입니다.
네.
네.
자, 그래서 저 가전자대와 전도대 사이에서 만약에 빛이 가해진다거나 어떤 자극이 가면 오른쪽 그림처럼 밑에 있던 전자 하나가 위로 톡 튀어 올라갑니다.
그렇네요.
어.
그러면서 위에 있는 전자가 흘러가면서 뭐 전기를 만들든 뭐 여러 활동을 할 수 있고,
네.
네.
대신에 밑에는 구멍이 뚫리죠.
네.
이게 바로 홀이라고 혹은 정공이라 불려서 마이너스가 올라왔으니까 거긴 플러스가 생겨서 이게
아. 네.
네.
분리가 됩니다.
네.
얘네들을 오래 분리를 잘 시키고 원하는 대로 가게 만들 수 있다면 뛰어난 태양전지가 될 수 있는 거고, 이게 잘 안 되면은 다시 합쳐져 버리는 건데 퀀텀 닷은 다시 합쳐지는 현상을 이용하는 거예요.
그렇겠네요. 네. 오.
왜냐하면 내려오면서 합쳐질 때 어떤 일이 발생하는데 그게 바로 빛을 내는 거죠.
전자가 올라간 상태를 되게 오랫동안 유지를 하는 것이 태양광 발전의 효과고, 거꾸로 올라가 있는 전자를 내려오게 하면서 저 에너지 갭을 다르게 만들면은 퀀텀닷.
음.
자, 그러면 이제 이게 기본적인 우리가 말하고 싶었던 그 원자의 상태들에 대해 본 거고요.
네.
네.
그러면 무엇이든지 작기만 하면 퀀텀 닷 될 수 있느냐라는 의문이 생길 수밖에 없는데,
네.
그렇죠.
그게 오늘의 두 번째 핵심 이론인 금속, 비금속 이런 것들에 대한 겁니다.
아, 나.
그러면은 우리가 궁금한 거는 이게 기본적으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상식에서 금속은 전기가 흐른다.
네.
네.
그러니까 우린 전기가 흐르는 걸 도체라고 부르죠.
네.
네.
반대로 비금속은 전기가 안 흐르니까 부도체나 절연체나 이런 말로 씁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이거랑 비슷한 말인 반도체라는 건 어딜까?
네.
중간인가?
어.
라고 말하기엔 중간에 기준이 없어요. 제가 이 정의를 가져왔는데 도체 정의는 저항을 기준으로 보이는 것처럼 10의 마이너스 4승
그러게요.
음.
보다 작으면은 그보다 더 작은 저항을 가지면 도체고, 반대로 부도체는 10의 8승보다 더 큰 저항을 가지면 전기가 안 흐른다 합니다.
커봐야. 네. 어, 어.
어.
그러면 저 최소랑 최대만 봐도 1조배 차이가 나요.
음.
그 간격 중 도대체 어디가 반도체냐라고 말하면 애매해지거든요.
네.
음.
그래서 우리가 도체와 비금속의 중간인 반도체를 말할 때 단순히 절반만큼 흘러 혹은 어느 정도 흘러라고 말하지 않고 특정한 조건에서 흐를 수 있다라고 말하게 됩니다.
네. 음.
그래서 이제 우리가 구분을 그렇게 나눠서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음.
자, 그럼 다시 한번 이 준금속이란 것만 초점을 맞춰본다면
네.
네.
우리가 알고 있는 준금속 중에서도 지금 빨갛게 네모한 두 가지가 반도체 산업에 시작된 핵심이었습니다.
아. 네.
음.
위에는 실리콘, 규소와 밑에 있는 절마늄이 있죠.
네.
절마늄으로 먼저 최초의 트랜지스터가 만들어지죠. 근데 비싼 겁니다.
그렇죠. 네.
음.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거를 비슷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주기율표의 세로줄 같은 족에 있는 녀석들은 그래도 성질이 비슷해 라고 말하는, 아까 말했던 그 안전자산과 보유자산이 공통적인 애들이기 때문에
음.
음.
투자 패턴이 비슷한 거예요.
그렇죠.
음.
그러다 보니까 규소를 써보자.
음.
어.
규소는 모래를 주성분이기 때문에 그냥 모래를 녹여서 분리할 수가 있습니다. 적당히 처리를 하면.
네.
저 실리콘으로 만약에 반도체를 만들었다.
네.
네.
그러면 반도체는 어떤 거냐? 우리가 아까 봤던 거를 밴드라는 형태로 그려본 건데요.
네.
제일 왼쪽 금속 같은 경우에나 아니면 그 옆에 중금속은 아예 겹쳐졌거나 연결이 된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자유롭게 그 밑에 있던 놈과 위에 있던 놈이 옮겨갈 수가 있어요. 별다른
그렇네요.
어.
저항이 없이.
네.
네.
근데 반대로 제일 오른쪽에 있는 부도체 같은 걸로는 너무 간격이 넓어가지고
아예 떨어져 있어.
네.
이게 쉽게 올라갈 수가 없어요.
음.
그럼 그 사이에 있는 저 세 가지가 반도체라고 부르는 건데 세 가지 종류로 구분이 됩니다.
네.
흔히 알고 있는 가운데 intrinsic이라 써있는 게 그냥 기본적인 거고, 우리가 이 기본적인 걸 좀 더 기능화를 시켜보자 해서 P형과 N형으로 바꿉니다.
네. 음.
아.
자, 이 P와 N이라는 건 단순히 그 양전하를 띠냐 음전하를 띠냐로 이름을 붙인 거예요.
어. 네.
그래서 P형은 포지티브라서 아까 말했던 것처럼 뭔가 하나가 비면은 양전하, 홀이 생겼잖아요.
네.
그러니까 원래 intrinsic을 이루는 것보다 전자가 하나 부족한 놈.
네.
그리고 반대로 N형은 전자가 하나 더 많은 놈을 말합니다.
음.
자, 그럼 저 세 가지를 결정구조 위주로 보면은 확실히 와닿을 수가 있는데요.
네.
가운데 보이는 게 실리콘으로만 만들어진 겁니다. 다이아몬드랑 똑같은 구조예요. 그 구조를 보통 다이아몬드 구조라고 부르거나 아니면 이제 zinc blende라고 부르는데 14족에 있던 규소보다 전자가 하나 더 많은 인 같은 걸로 바꾼 게 왼쪽 그림이에요.
네.
그럼 전자가 하나 늘어났으니까 쟤는 N형 반도체가 되고,
아. 그렇네요.
음.
반대로 규소보다 하나 부족한 붕소 같은 걸 넣으면 전자가 하나 부족하니까 플러스가 생겨서 P형 반도체가 됩니다.
네.
오.
자, 요거 두 개를 잘 조합해서 한다라는 건데, 중요한 거는 지금 우리가 이 퀀텀 닷을 설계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원리가 이거예요.
음.
자, 기본적으로 반도체 물질이어야지만 층이 갈라지면서 적당하게 전자가 오갈 수 있으니까 빛을 흡수하든 내뱉는다 할 수 있다고 했고요.
네.
네.
그러면 지금 말했던 붕소나 인은 한 칸씩 옆에 있잖아요.
네.
네.
우리가 흔히 하는 표현이 있죠. 플러스 1 더하기 마이너스 1을 하면 0이 된다.
네.
네.
결국 저 규소 14족을 기준으로 왼쪽 한 칸, 오른쪽 한 칸 간 것들로 만들면 퀀텀 닷이 되고요.
네.
어.
왼쪽 두 칸, 오른쪽 두 칸 이런 식으로 중앙을 정해서 같은 만큼 옮겨가는 걸 합치면 퀀텀 닷을 만들 수 있어요.
아, 세 개씩 떨어져도 만들 수 있나요?
네, 그게 이제 최초의 퀀텀 닷으로 우리가 좀 이따 만나볼 게 그 세 칸씩 떨어진 걸로 만든 걸로 시작이 됩니다.
아.
자, 이거를 기준으로 우리가 설계를 해서 많은 걸 만든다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군요. 아, 퀀텀 닷이 그렇게 만들어지는 거군요.
자, 그럼 세 번째 마지막 이론이자 퀀텀 닷이 왜 색깔마다 다르냐를 보기 위한 걸 보여주시면 바로 상자 속 입자라는 개념이 나옵니다. 왼쪽 것만 먼저 보자면 <clears throat> 우리가 상자를 3차원 상자가 아니라 하나의 한정적인 공간을 가정해 본 겁니다.
네. 그렇죠.
음.
그랬을 때 이걸 하기 위해서는 전자라는 것은 결국에 양자역학적으로 보면은 확률로 해석을 할 수 있으니까 존재할 수 있는 확률이 아예 없도록 회색으로 칠해진 곳은 위치 에너지를 무한대라고 설정을 해버린 겁니다.
네. 그러니까 완전히 이렇게 큰 절벽 한 가운데 전자가 갇힌 거죠.
네.
음.
빠져나갈 수 없이.
음.
그럼 전자는 그 안쪽에 0부터 L이라는 길이를 갖는 일종의 상자 속에서만 왔다 갔다 할 수가 있는 건데,
네.
네.
그렇죠.
우리는 얘가 파동이다라고 말하잖아요.
네.
그럼 결국에 파동이라는 건 유지가 돼야 되지 깨지는 거는 성립할 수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 이게 맞게 떨어지는 것들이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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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태냐가 우리가 아까 전에 말했던 그 에너지 상태 하나하나 하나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설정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 네.
자, 그럼 이게 진짜 현실성이 있는 것이냐?
네.
당연히 이거는 우리의 이해를 위해서 간단히 한 것뿐이고, 자, 그러면 지금 아까 그 파장이 맞아 떨어져야 된다. 자, 요것도 저번 그 오동혁 박사님 때 봤던 그림 또 나옵니다. 바로 드브로이 물질파로 이어지게 되죠.
네. 그렇죠. 네.
물질파 같은 거는 이제 고리 형태를 일부러 만든 건 제가 전자를 기준으로 한다면 전자는 빙글빙글 궤도를 돌았으니까 얘가 파동성을 갖고 돌면 어떻게 될 것이냐?
네.
그래서 왼쪽 그림처럼 딱 맞아 떨어지는 것은 오케이다.
네.
음.
근데 오른쪽처럼 안 맞아 떨어지면 얘네가 상쇄되고 어그러지면서 허용되지 않는 상태로 만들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자가 이동하면서 파동처럼 이동할 때는 왼쪽과 오른쪽 끝이 맞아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 상태들이면서 볼록하게 생긴 게 몇 개나 생겼느냐.
네. 그렇죠.
그게 제일 적은 것부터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에너지 상태가 많아지는 걸로
많아지는.
음.
바뀌게 돼요.
네.
자, 그럼 중요한 거는 모든 거를 결정하는 건 허용된 공간입니다.
네.
네.
저 고리가 작은 거랑 엄청 큰 거랑 비교하면 얘기가 다를 거고요.
네.
음.
아까 봤던 그 상자도 상자 0부터 L이라고 써있는 저 길이, 저
네.
네.
L이라는 길이가 짧은 거랑 긴 거랑 얘기가 달라질 거예요.
네.
오.
그래서 사람들은 결국 L이라는 길이를 갖는 상자 속에 만약에 입자, 전자가 있다고 쳤을 때 얘네들이 가질 수 있는 에너지가 뭘까라는 걸 풀었어요.
네.
식으로.
오.
굉장히 간단한 이제 슈뢰딩거 방정식을 풀어보면 위에 보이는 것 같은 식이 나오게 됩니다.
네.
보면은 정확히 L 제곱에 반비례한다고 볼 수가 있어요.
네.
L이 커질수록 에너지는 줄어듭니다.
네.
음.
그리고 전에 들었던 걸 생각해 보신다면 <clears throat> 오른쪽 그림처럼 에너지라는 거는 파장에 또 반비례해요. 이걸 이해하기 제일 쉬운 거는 자외선, 적외선.
그렇죠. 네.
음.
왜냐하면 에너지가 높은 자외선은 우리 피부를 태우기도 하고 피부암을 일으키기도 하고 살균에도 쓰이죠.
네.
근데 에너지가 적은 자외선은 피부에 영향이 없으니까 뭐 적외선 찜질이나 물리치료에 쓰는 것처럼 우리가 이제 일상적인 걸로 파장과 에너지의 관계를 쉽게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네.
근데 에너지가 바뀌고 파장이 바뀐다고 생각하면 연관지어서 생각해보면 만약에 L이 커졌다.
음.
그럼 에너지가 줄어들겠죠. 왼쪽 식 때문에.
네.
네.
그 오른쪽에 그대로 적용하면은 파장은 길어질 거예요.
네.
자, 이 L이라는 게 그럼 어디 들어갈 것이냐? 양자점의 크기입니다.
어. 아, 그렇네요.
그러니까 양자점이 커지면 커질수록 더 적은 에너지를 갖는 빨간색 쪽으로 가요.
음.
음.
작으면 작을수록 보라색 쪽으로 가요.
아, 그렇군요.
결국에 양자 현상이 그대로 적용되는 나노 입자.
음.
그래서 양자점이라는 이름을 붙이는 거죠.
아.
음.
이 이야기가 과연 그 아까 세 분이 만들어낸 거냐? 그럴 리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물리학에서는 흔히 이야기가 됐던 거의 상식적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던 거니까.
음.
언제 됐는가? 헤르베르트 프렐리라는 분이 1937년에 먼저 이야기를 했었어요. 여러 가지를 막 연구를 하다 보니까 금속에 대해서, 왜냐면 금속은 전자가 굉장히 많으니까 이걸 가지고 우리가 한번 얘기를 해볼 때 금속이 아주 큰 덩어리일 때랑 정말 작을 때랑 다를 거다. 이게 완벽하게 관찰됐던 건 아니었었어요.
네.
음,
다른 거다라고 이론적으로 보고, 자, 그러면은 이 차이가 어떻게 볼 수 있을까라는 걸 고민을 해봤는데, 결국에는 여기서는 이제 전자의 비열이라는 표현을 썼지만 결국에는 비열이란 건 특정한 그 물질의 온도를 1도 높일 때 혹은 특정한 만큼 올릴 때 얼마만큼 에너지가 필요하냐.
네. 어. 어.
바꿔 말하면 금속이 가지고 있는 이 전자를 어떻게인가 바꿀 때 얼마만큼 에너지가 필요하냐라는 게 다를 거다.
어, 그렇죠.
음,
자, 이 사실을 어떻게 볼까를 고민을 해봤더니 알게 된 사실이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금속 입자가 10나노를 넘으면 안 됩니다.
네. 네. 네, 개별감.
이 연구가 시작되었던 거는 1960년대에 성행한 게 microelectronics입니다. 그러니까 점차 이제 컴퓨터나 집적회로나 반도체 얘기들이 막 터져 나오면서
네.
음,
요런 기판, 평면, 뭔가 이런 덩어리를 갖는 뭔가 얇은 걸 만드는데 노력을 하기 시작했던 시기예요.
오.
자, 이때 연구를 한 게 바로 우리가 첫 번째로 만나볼 알렉세이 에키모프 박사님이십니다.
어,
어.
자, 이분은 핵심적인 논문을 제가 오른쪽에 정리를 해놨는데
네.
네.
제가 봐도 처음 들어보는 논문들이었어요. 왜냐면은 예를 들어 제일 밑에 있는 SOV 저게 소비에트예요.
아,
아.
그러니까 이 당시는 이제 구소련 쪽 그거였기 때문에 저 논문들은 지금 없어졌고요. 근데 그 말은 소비에트에서 만든 논문이었기 때문에 그 당시에 이게
네.
네.
서구권에서 쉽게 볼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오.
아,
독립적으로 당시에는 연구를 했었습니다. 자, 근데 이분이 한 게 뭐냐?
아.
제목을 보면 Semiconductor Crystal이 Quantum Size Effect라고 논문 제목 있죠? 제
네.
네.
빨간색으로 해놓은 게 핵심인데 CuCl이라는 구리랑 염소가 만나서 모인 크리스탈.
네.
음.
크리스탈이 이제 아주 작은 결정을 말합니다.
네.
네.
일종의 10나노 이하의 아까 그 첫 번째 조건이 맞아 떨어진 거예요.
네.
얘를 키웠는데 투명한 dielectric한 매트릭스에 넣었다라고 말했는데 저게 유리예요.
유리.
음,
유리 속에다가 저 결정들이 생기도록 만들었더니 색이 보입니다.
오.
그것도 이 결정의 크기가 어떤가에 따라서 결정이 작았더니 유리가 파란색이 됐고
네.
네.
결정이 컸더니 유리가 노란색이 됐어요.
아, 그러니까 지금 저기에 살짝 입자들을 입혀놨는데 입혀놓은 입자의 크기가 다른 거죠.
아, 입혔다기보다는 유리를 만드는 건 이제 녹였다 굳히잖아요.
음,
네.
네.
그때 저걸 같이 넣은 거예요. 같이 넣어서 굳으면서 얘네들이 속에서 딱딱딱 뭉쳐가지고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서 얼면은
아.
네.
눈처럼 결정이 막 생기면서 촥 얼잖아요.
그렇죠.
네.
그거를 하나하나,
그 상태로 고정이 딱 돼버린 거예요.
네.
어, 네.
그러니까 이 두 가지 조건을 만들어 놓은 거죠.
음.
자, 이 색이 바뀌는 거 사실 지금 여러분이 생각하기엔 별게 아닌 게 색유리라는 게 되게 많습니다, 사실은.
음, 음. 맞아요.
어, 진짜로.
<clears throat> 근데 그럼 이거 다 양자점이냐? 아무 상관없습니다.
어?
얘네들은 우리가 아까 봤던 원자나 분자 이야기에서 했던 이온마다 금속들마다 색이 다른 걸 골라서 걔네들 속에 집어 넣는 거예요. 이건
아,
아.
양자점은 아니고 그냥 색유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차이가 뭐냐면 양자점은 그냥 봐선 색이 없어요.
어?
음.
투명하거나 아니면은 좀 많이 희석한 레모네이드 색이라거나 뿌연 누리끼리한 색.
네.
약간.
네. 근데 자외선을 쪼이면 색깔이 엄청 선명하게 나와요.
오.
왜냐면 자외선이라는 빛 에너지를 때려가지고 그
오.
거기에서 나오는.
경계에서 막 왔다 갔다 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그때만 빛이 나옵니다.
음.
우리가 원할 때만.
음.
그래서 저거 유리들은 우리랑은 상관이 없는 내용이다.
그러니까 그 에너지를 일으키는 범위는 가시광선 내에서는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죠. 자외선 정도의 에너지를 가져야만.
우선 네, 뛰어나야 얘네들이 내려오니까.
그렇지. 그렇죠.
음.
정확히 같은 거라면은 얘를 흡수해서 다시 내려오면은 뭐 변화가 없으니까 어차피 눈에 안 보이는 자외선을 때려서 눈에 보이는 가시광선을 뽑아내면 우리가 필요한 게 나오는 거죠.
네. 아, 그렇죠.
그러면 차이가 뭐냐? 아까 봤던 규소로 다시 가야 됩니다.
네.
네.
이게 기적적으로 얘기가 됐던 게 왼쪽에 규소에 아까 그 다이아몬드 모양 결정이 있었죠.
네.
네.
오른쪽이 CuCl의 결정인데 똑같아요.
오, 되게 비슷하네.
같은 결정을 가져요.
아, 진짜로?
섬아형광 구조라 해서 저 결정을 갖는 녀석들이 기초적인 양자점이 됩니다.
그 알렉세이 예키모프 교수님은 저 규소하고 CuCl이 정확하게 같은 구조를 갖는다는 건 원래 알고 있었던 거예요? 아니면은
그것까지는 시작 계기는 모르겠는데
네.
음.
제가 생각하기에는 원래 유리 연구를 계속 하셨어요.
음.
어.
그러니까 결정 구조가 같다는 거 알았고 얘네들이 원만하게 섞여 들어갈 거라는 거 알고 시작하신 것 같아요.
아, 왜냐면은 저거를 찾아내기가 진짜 쉽지가 않거든요.
어.
결정 구조가 같다는 것을 알아내는 것도 힘들고 거의 어쩌면 운인데 운으로 때려 맞아진 건지 아니면 알고 시작한 건지.
일부러 CuCl을 골라서 하셨어요. 네, 다른 걸 막 이것저것 해보고가 아니라 저걸로 해서 만들어가지고 확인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면 알고 계셨다는 거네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저 현상이 나올지까지는 모르겠는데
와.
모르겠지만.
균일하고 튼튼한 제대로 된 유리가 만들어질 거다. 결정구조가
음.
음.
같으니까. 이 결정구조가 같다라는 게 현대 퀀텀 닷에서 굉장히 중요한 전략으로 쓰이는 걸 이따 소개를 드릴 거예요.
음.
네.
자, 그래서 이제 오른쪽에 그래프를 다시 보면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저 R이라고 써있는 거 옆에 나노미터라고 써있죠. 작게.
네.
네네네.
저것들이 속에 들어있는 CuCl의 결정 크기를 측정한 겁니다.
아.
아, 지금 왼쪽에 보이는 규소하고 오른쪽에 있는 CuCl이 있는데 저 크기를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 유리 속에 있는 CuCl 크리스탈이 얼마만한 크기로 생겼느냐를 봤을 때 보면 제일 밑에 있는 2.7이 제일 작잖아요.
이, 그렇죠. 네.
네.
그때 보면 포톤 에너지가 3.25 해가지고 좀 커요.
음.
그리고 이게 커지면 커질수록 에너지가 작아져요.
네.
아.
이게 아까 말했던 상자의 크기가 커질수록 에너지가 줄어든다. 이게 그대로 관찰이 된 겁니다.
어, 네.
자, 이 현상을 이용을 하신 거고, 그러면 우리가 드는 생각은 이게 지금 CuCl이라는 걸로 양자점 같은 게 만들어졌으면
네.
네.
구조가 똑같은 규소는 왜 안 되냐
아, 그러네요.
라는 생각할 수 있죠. 규소가 사실 더 근본적인 물질이니까.
네.
그러니까요.
근데 정확히는 규소가 됩니다. 규소 양자점이 있어요. 최근 걸로 가져왔는데 그림들 중에서 저건 규소로만 만든 양자점이에요.
지금 맨 왼쪽에 있는 그림 말씀하시는 거죠. 맨 왼쪽 위에.
전부 다 이제 규소 양자점 그림을 가져왔고요.
네.
이제 어떤 에너지로 쪼이냐에 따라 다른 빛을 만들 수도 있고, 이거의 원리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금속, 규소 크기가 어떻게 되는가를 조절해서 똑같이 다른 색을 다 만들 수가 있어요.
네.
보면은 색깔이 지금 다 다르게 나오잖아요.
음. 네.
네.
저런 걸 다 조절할 수가 있고, 규소를 그래도 더 안 쓰는 이유는 규소라는 게 산화가 잘 됩니다.
음.
이산화 규소라 그래갖고 막 산소랑 만나면 불안정하다 보니까 좀 더 안정하면서 더 밝은 빛을 내는 것 쪽으로 가다 보니까 현대의 퀀텀 닷들이 만들어지게 된 거죠.
네.
아.
어쨌든 규소가 되고 저 섬아연광이라는 구조를 갖는 녀석들은 퀀텀 닷으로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음.
자, 이 현상을 한마디로 말한 게 보셨던 그림일 거예요. 오동혁 교수님 가져오셨더라고요.
네.
야, 네.
똑같은 그림을. 중요한 건 오른쪽에 confinement width라고 써있는 저게 양자 구속 효과가 가능한 상자의 길이를 말하고 있습니다.
네.
어.
그래서 상자가 크면 클수록 에너지 간격이 촘촘하면서 많이 있고, 작으면 작을수록 간격이 멀어지면서 줄어들고,
네.
네.
극단적으로 가면 우리가 말했던 분자가 돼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저 초록색을 기준으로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어.
이거를 이렇게 누른다고 생각을 하면은 위아래로 이렇게 늘어나겠죠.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겁니다.
네, 그렇게 되고요. 그러면은 우리가 왜 닷이라는 양자점을 했느냐, 굳이. 이게 차원의 문제인데요, 결국에. 제일 왼쪽에 있는 게 그 confine이 없는, 그러니까 모든 방향에 대해 다 연결된 벌크는 에너지 상태가 뭐 아래 그림처럼 쭉 연결이 돼 있어요.
벌크. 네. 네.
음.
근데 이게 만약에 차원을 줄여가지고 평면을 만들었다.
네.
네.
그러면은 위, 아래 방향에 대해서는 사라졌기 때문에 이게 좀 더 세분화가 되고, 또 더 줄여 선처럼 만들면 두 방향이 되고, 닷이라는 잭을 작은 게 되면 모든 방향에 대해서 구속이 돼버립니다.
어. 네.
네.
그러니까 제일 극단적으로 구분된 에너지 상태를 만들 수가 있어서 우리가 색깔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 자, 이것 때문에 우리가 지금도 양자점이라는 걸 위주로 쓰지, 선이든 면이든 된다고는 했지만 그렇게 많이 쓰진 않습니다.
오.
음.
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할 시간도 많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느리지만 쿨한 과학.
랩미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